여러분 안녕하세요. 호랑 벨 집사입니다. 지난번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호랑 벨에 관한 궁금한 점을 질문으로 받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커뮤니티에 남겨주신 댓글들과 자주 올려주신 댓글들, 그리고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을 모아 큐 앤 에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최대한 많이 답변해드리려고 준비했는데 전부 답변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럼 호랑이와 벨 큐 앤 에이 시작할게요. 집사님이 외출하거나 장기간 집을 비우고 오랜만에 강아지들을 볼 때 반응은 어떤가요? 집사가 집을 비울 때 아이들은 견사에서 머무는데요. 퇴근하고 오면 호랑이는 반가움을 온몸으로 표현하는 반면 벨은 집사인 제가 반갑다기보다는 견사에서 나갈 수 있다는 자유가 반가워 온몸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울프독이라는 견종을 알게 된 계기와 키우게 된 사연은 무엇인가요? 평소에도 다양한 동물들을 좋아했고 특히 늑대에 대해서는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울프독이라는 견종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현재에는 북미 울프독인 멋진 호랑이를 키우게 되었네요. 벨과 호랑이의 식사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좋아하는 고기 종류는 무엇인가요? 벨과 호랑이의 식사량은 컨디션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이 킬로그램 정도의 고기와 뼈, 내장을 섞어서 먹고 있어요. 그 외에 훈련할 때는 보상으로 닭고기 반마리나 사료도 조금씩 먹고 있답니다. 호랑이는 고기를 매우 사랑하지만 그 중에서도 소고기를 가장 좋아하고 벨은 연어, 열빙어 등과 같이 생선류를 좋아해요. 울프독의 경우 여름을 어떻게 나나요? 많은 분들이 호랑이와 벨이 더운 여름을 어떻게 나는지 궁금해하셨어요. 대부분의 강아지들처럼 호랑이와 벨도 더위에 힘들어하는데요. 그래도 울프독은 본능에 충실한 만큼 자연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여 봄 후반부터 털갈이를 시작하며 비교적 일찍 여름을 대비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더위에 힘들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마당에서 종종 물놀이를 하거나 얼음을 주기도 하고 견사에는 차가운 대리석을 깔아주기도 하였는데 호랑이는 화장실로 쓰더라고요. 벨은 어떻게 입양하게 되었나요? 어릴 적부터 셰퍼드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셰퍼드 클럽에도 가입했었지요. 외곽 지역에 살면서 가드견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던 때에 셰퍼드 클럽의 지인으로부터 자견 소식을 듣게 되었고 뒷발에 문제가 있는 아이였지만 저희 가족이 품어주기로 결정했어요. 지금 벨은 너무 건강하고 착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호랑이와 벨을 키우며 웃픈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아이들을 키우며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기억나는 건 아이들과 사람이 없는 오지에서 산책을 하던 중에 고라니를 만났을 때였어요. 원래도 그곳에 고라니가 많아서 아이들이 쫓아다니면서 놀곤 했었는데 그날은 호랑이가 막 달려가더니 고라니를 잡았어요. 저희도 깜짝 놀라서 바로 쫓아가서 호랑이를 제지하였고 다행히 고라니는 크게 다치지 않고 돌아갔던 웃픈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대형견을 기르고자 한다면 꼭 유념해야 할 애로사항은 무엇인가요? 우선 대형견을 키우고자 마음먹으셨다면 경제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중요하겠지만 질문자님께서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강아지와 함께 보내는 시간에 대해 좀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활발한 취미활동이나 대인관계에서 에너지를 얻으시는 분들은 그만큼 시간을 다른 곳에 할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려견과 함께하는 생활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개들의 활동량은 견종이나 나이대에서 차이가 있어요. 어린 강아지들은 되게 활발하고 보더콜리와 같은 견종들은 오히려 울프독보다 더 많은 활동량을 자랑하기 때문에 견주분의 환경, 성격과 강아지의 성향 등을 복합적으로 고려해서 입양을 하시면 반려생활이 좀 더 윤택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름을 호랑이로 지었나요? 일단 호랑이를 처음 봤을 때 눈 색깔이 노란색이었고 크기가 일반 개들에 비해 큰 편이라 호랑이라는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호랑이처럼 용맹하고 건강하게 자라라는 뜻에서 이름을 호랑이라고 짓게 되었어요. 호랑이는 늑대인가요? 개인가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지금도 계속해서 물어봐 주시는 질문인데요. 호랑이는 늑대가 아닌 개입니다. 늑대와 개의 차이는 어찌 보면 그리 크지 않다 생각해요. 호랑이가 생긴 건 늑대를 많이 닮아있지만 행동과 소통 방식은 개를 많이 닮아있어요. 그리고 수입 검역대 기관에서도 호랑이를 개로 분류하였기도 하였고요. 법적으로 늑대는 개인이 사육할 수 없을 뿐더러 생존 본능 때문에 경계심이 너무 많아 아무리 사회화 훈련을 한다 해도 인간 사회에서 같이 살아가기가 불가능에 가깝다 생각해요. 한국은 늑대가 익숙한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예전엔 허스키를 늑대라고도 많이 하셨었죠. 늑대를 많이 보신 분들은 호랑이와 늑대의 차이를 느끼실 거라 생각해요. 어디서 어떻게 분양받으셨나요? 분양가는 얼마인가요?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물어봐 주셨던 분양 방법과 분양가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도 울프독이라는 견종에 매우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십여 년 전부터 다양한 울프독들을 키워왔었어요. 그 중에서는 캐나다나 러시아에서 온 울프독도 있었어요. 그렇게 울프독을 키우면서 자연스럽게 이탈리아에 있는 breeder를 알게 되었고 그 breeder의 권유로 호랑이를 분양받게 되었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북미 울프독의 분양가는 대략 수입 비용 포함 천에서 천이백입니다. 분양가는 breeder와 퀄리티에 따라 천차만별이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준비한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입니다. 호랑이와 벨에 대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결되셨나요? 이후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호랑 벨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